자, 이어서 11, 12 그리고 집합으로 넘어가 볼게. 자, 11번. 4사분면을 지나는 직선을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킨 직선 L, 그리고 L과 X축이 만나는 점을 A라고 한대요. 그리고 A를 지나고 직선 L의 수직인 직선의 y절편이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A의 값을 구하래요. 자, 직선을 만들어야겠네요. 가볼게. 4사분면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ax 플러스 6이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서 알려주는 건 뭐냐면 a의 부호를 알려주는 거야. 보자. 우리가 ax 더하기 6이라고 하는 직선을 그릴 때, 자, 항상 우리가 점 두 개만 찍을 수 있으면 되는데 점 두 개 말고도 이제 개형, 모양을 알기 위해서는 여기 보시면 a를 모르니까 x에 0을 집어넣어. 그럼 y가 6이 되죠? 즉 0,6을 지나는데 여기 4사분면 1, 2, 3, 4, 4분면에 여길 지나게 하려면 직선이 올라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내려가야 돼. 직선이 내려간다는 건 요 앞에 보이는 이 기울기 a가 0보단 작단 얘기예요. 그래서 처음엔 이걸 알려준 거고, 자, 이제부터 이동합니다. y축 대칭을 시켜요. 그러면 y는 마이너스 ax 플러스 6이 돼요. X를 마이너스 x로 바꾼 게 y축 대칭이지. 그게 L이고 직선 L과 X축이 만난다. 자, 직선 L에 대한 X축의 교점 뭐예요? X절편. X절편은 Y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돼. 그러면 0은 마이너스 ax 플러스 6. 자, 넘기고 나눠주시면 x는 a분의 6이 돼요. 즉, x축과 만나는 점이요, a분의 6,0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요게 a가 되겠죠? 자, 이 점을 지나고, 자, L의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이 y절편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래요. 자, 직선 만들 줄 알아야 돼. 자, 직선의 방정식 만들 거야. 직선은 자, 기울기 m과 지나는 점 x1, y1이라고 하는 이렇게 우리한테 두 가지 조건이 주어졌을 때 그 식을 만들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주어지면, 자, 이 모양은 외워야 돼. Y는 기울기 곱하기 x 빼기 x좌표 플러스 y좌표요. 자, 이게 직선의 방정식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준 건 이 점을 지나고 직선 L의 수직이라 그랬죠? 수직은 수직은 자, 마이너스 a랑 곱해서 마이너스 1을 만들 수 있는, 기울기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그 두 관계를 수직이라고 해. 그럼 나는 내가 구해야 되는 식의 기울기는 a분의 1일 거고요. 그리고 지나는 점은 a분의 6, 0이 될 거예요. 만든다. Y는 기울기 곱하기 x 빼기 x좌표 더하기 y좌표. 근데 이거에 대한 y절편 이번에는 x에다 0을 집어넣으면 돼. 그 y절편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래요. 그러면 계산해보자. 마이너스 2분의 1이 곱하면 마이너스 a제곱분의 6이 돼서, 자, 플러스로 바꾸고, 자, 넘기고 넘겨주시면 a제곱은 12가 돼요. 자, 그때 a 값은 자, 루트 12가 될 텐데 처음에 a는 음수라 그랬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2루트 3, 루트 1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리까지 했어요. 이번에도 좀 기억해야 될 게 많겠죠? 네. 그래서 다 기본적인 성질들은 머릿속에 넣어놔야 돼. 12번 2차 함수가 나왔네요. 자, 2차 함수 그래프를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킨 다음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시킨 곡선을 fx라고 했을 때, 자, fx의 최대값이 10이래요. 자, 그대로 따라갑니다. x제곱에 6x 플러스 5야. 자, 원점 대칭 xy의 부호를 바꾸는데 잘 봐라. 마이너스 y는 여기는 제곱이죠? 마이너스 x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x 플러스 5 하게 되면 여기는 어차피 제곱이니까 플러스 될 거고 이렇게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돼. 그러면 마이너스 y는 x제곱에 6x 플러스 5 정리. 이 마이너스를 양변 다 곱해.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5예요. 자, 최대값이 10이래요. 아, 쏘리. 아직 평행이동 안 했네. m만큼 평행이동시킨다고 했죠? 그러면 이 y 자리에 y 빼기 m을 한 번만 더, 이 m만 넘겨서 플러스 m으로.
그럼 이제 완성됐죠? 자, 이거의 y절편, 그게 마이너스 2, 쏘리. 최대값이 10이죠? 위에 이 문제를 봤어요. 최대값이 10. 자, 최대값은 기억나니? 함수 그래프. 앞에가 마이너스예요. 그러면 요렇게 생겼어요. 이 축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게 중요했어요. 어떻게 구했는데요? 마이너스 2a분의 b요. 외워야 돼. 마이너스 2a 분의 b요. 그러면 플러스, 근데 마이너스가 남네. 그럼 얘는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3이 돼요. 그래서 자, x에다가 이 마이너스 3을 집어넣게 되면 그 값이 뭐가 된다? 제일 큰 값? 10이 되더라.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러면 자, 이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10 이걸 대입할 거야. 그러면 자, 10은 저 함수식에 대입하는 겁니다. 자, 마이너스 3 제곱 마이너스 9 플러스 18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플러스 m. 자, 그럼 마이너스 14, 4니까 자, m 값은 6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 보다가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모르겠는데요 하고 혹은 원방 일반형 만드는 거, 표준형 만드는 거 잘 모르겠는데요. 그런 부분을 체크해서 다시 질문하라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외울 건 외워주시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외우더라도 이해하면서 외우면 좀 오래, 오래 가요, 기억이. 그러니까 외우고 그 다음 또 질문도 해줘야 돼. 자, 집합으로 갑시다. 앞에 있는 건 쉬워서 그냥 금방금방 설명을 해줄게요. 1번 집합인 거. 자, 하나만 얘기하면 집합인 건 뭐예요? 기준이 명확해야 돼. 그래서 프린트 보면서 갈게요. 여기서 키가 큰, 큰의 기준이 없고 예쁜 기준 몰라요. 누가 보면 예쁘고 누가 보면 안 예쁘거든. 그 다음에 3번 무서운, 나는 귀신 안 무서워해. 근데 쟤는 귀신을 무서워한대. 기준이 다르죠? 5에 가까운, 5에 가까운 게 6이니? 5.5니? 5.1이니? 다 다르죠? 자, 5번 10보다 작은 자연수라고 한다면 10보다 작은 자연수는 누가 말하더라도 1부터 9요 라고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죠? 답은 5번이 될 거예요. 자, 문제 2번 갈게요. 2번은 집합 A라고 하는 게 자, 원소, 아니, 조건 제시법으로 돼 있어요. 원소 X. 이 X가요, 2의 A제곱, 3의 B제곱. 이 AB는 자연수래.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옳은 거. 자, 그러면 그 밑에 있는 기호, 원소 기호죠? A라는 거에 포함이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자, 내가 이거를 조건제시법으로 나왔을 때는 원소나열법으로 써주는 게 편하다고 했어요. 물론 여기 있는 걸 다 적긴 힘들겠지만, 자, A, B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1, 1부터 시작해봐. 그럼 1, 1 넣으면 6이죠? 그 다음에 2, 1 그러면 4, 3, 12, 1, 2, 2, 9, 18, 2, 2, 4, 9, 36 이런 식으로 계속 쓸 수 있는 거야. 근데 우린 보기에서 맞는 것만 고르면 되니까 뭡니까? 여기 6을 원소로 갖고 있습니다. 그게 3번 보기에 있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될 거야. 자, 집합 앞에는 어렵지 않죠? 자, 문제 3번. 자, 얘는요, 원소가 순서쌍으로 돼 있어요. 원소가 순서쌍으로 돼 있는 것도 많아. 그 XY는요, 제곱 제곱을 했더니 그게 4가 나오는데 그 XY는 정수래, 정수. 그럼 NA의 값을 구하라고 했거든. 야, 그러면 정수를 제곱한 것끼리 더해서 4를 만들려면 뭐냐면 0의 제곱은 0, 1의 제곱 1, 2의 제곱은 2. 더 이상 3, 4, 5 이런 건 안 되죠? 그러면 봐. 4, 0 혹은 0 더하기 4. 이 상황 말고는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x제곱 y제곱이 4 더하기 0인 상황을 보면 x는 2도 되고 마이너스 2도 되잖아. 2, 0 그리고 마이너스 2, 0이야. 또 있나? 없죠? 반대 상황은 어떻겠니? 자, 0,4는 0,2랑 0, 마이너스 2 이렇게 있겠지? 그러면 이렇게 있는 거 몇 개? 4개밖에 없네요. 그래서 이 4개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 A고 N, A라고 하는 건 원소의 개수니까 4개 있어요. 라고 대답해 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또 5개 복습 꼭 하시기 바래요.